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애국시민 여러분들께 고 박정희 대통령을 대신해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67년부터 72년까지 대통령 사정비서관을 역임했습니다. 그리고 68년 12월 5일 여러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국민교육헌장을 제정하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 중에서 새마을운동도 좋고 여러 가지 업적이 있습니다만은 가장 큰 업적 중에 하나가 울진 산불 때문에 고생했지만은 그 산에 나무를 많이 심었죠. 4월 5일 날 식목일 날 나무 심으러 안 가본 그런 경험을 한 분이 없죠. 전부 다 나무 심기 했습니다. 지구상에서 비행기를 타고 하늘에 떠보면은 지구상에서 가장 푸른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새마을 운동도 좋고 잘살기 운동도 좋고 다 좋지만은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 중에 가장 큰 업적은 나무를 많이 심었다는데 여러분 기억하는 분이 별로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국민교육헌장은 우리 국민이 5,000년 역사를 자랑한다고 그러지만 실제로는 1만 년 역사거든요. 이병도에 의해서 5,000년 역사로 반으로 삭둑 잘라졌지만은 우리의 진짜 역사는 9827년입니다. 이 반만 년이 아닌 1만 년 역사 속에서 가장 위대한 분 찾아라 그러면은 세종대왕과 박정희 대통령 두 분을 꼽습니다. 이분이야말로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은 민족 정신을 함양하기 위해서 380석자에 이르는 국민교육헌장을 제정한 것이 가장 큰 업적 중에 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국민교육헌장의 기본 정신은 성립 배경이 민족의 정체성과 주체성의 확립, 전통과 진보를 통한 새로운 민족문화 창달, 개인과 국가의 일체감 조성, 참된 민주국가로서 꽃피워 통일조국의 새 역사를 창조하는 데 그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모두 380석자로 된 이 국민교육헌장은 저 혼자서 한 게 아닙니다. 27명의 학자들이 2주 동안 노심초사하면서 한자 한자 자구까지 정성 들여가지고 했는데 그때는 컴퓨터가 없던 시절이라서 제가 직접 손으로 썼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청서를 하라고 넘겨준 그때 이후락 비서실장이 제가 이 국민교육 헌장을 다 써놓고 나니까 당장 보따리 사라고 그럽니다. 각하가 서명했는 글을 네 마음대로 왜 다 뜯어 고쳤냐. <laughs> 전부 다 학자들이 해놓은 걸 제가 다 뜯어 고쳤습니다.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이 아니고 원문은 민족 발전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든 글자 하나하나를 정성들여 했지만은 제가 다 뜯어 고친 죄로 이후락 씨가 저보고 보따리 사라고 그랬습니다. 그런 에피소드까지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그 우리 국민교육 헌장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너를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가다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반공민주정신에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건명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이것이 제 손으로 대문짝 마타게 해가지고 청와대 춘추관에 걸어놨더랬는데 김영삼이라는 친구가 그만 이걸 걷어내버렸습니다. 그런 괘씸했는데 이명박 정부가 들어서면서 다시 이것을 춘추관에다 내다 걸었어요. 지금도 박정희 대통령 생가에 대문짝 마타게 제 손으로 써가지고 갖다 드린 그 기억도 있고, 박근혜 대통령이 대구 사저로 내려왔을 때 한문으로 된 국민교육헌장을 써서 제가 기증도 했습니다. 이 국민교육헌장은 이 380석자에 불과하지만은 우리 국민 모두가 만년토록 지녀야 할 우리 민족의 정신입니다. 이것이 박정희 대통령에 의해서 68년 12월 5일 날 제정됐다는 것은 다른 모든 업적보다도 더 크게 칭송받아야 마땅할 이런 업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감히 소개 올리면서 앞에 서는 이것은 오늘 박재천 회장님한테 제가 드리려고 천에다가 써가 왔습니다. 어쨌든 우리 민족 모두가 국민교육 헌장 정신을 계승해가지고 오늘 이 뜻깊은 이 문래동 기념광장에서 제가 다시 한번 박정희 대통령 정신을 상기하면서 낭독을 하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박사가 지금 박사 학위가 두 개나 있습니다. 두 개나 있고 지금 현재 이 작성을 하는 과정에 지금 위에 있는 청와대나 여러 사람들이 엄청난 그 비방을 받고도 국가 민족을 위해서 지금 현재 이러한 좋은 지금 현재 제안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우리가 역사에 잊지 못할 우리 그 이 박사가 이러한 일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박사를 위해서 한 번 더 박수를 좀 환영합시다.